안녕하세요. K-팝 팬입니다. 개밥 먹은 거 축하해요. 방탄소년단 진의 강렬한 외모가 담긴 영상이 공개돼 전 세계 많은 여성들이 숨을 쉴 수 없게 됐다. 7월 13일 공식 SNS를 통해 전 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짧은 영상이 공개됐다. 세계 최고가 경차 경쟁의 표시다. 2016년 대회는 8월 14일 서울 잠실종합운동장 주변과 거리에서 성황리에 개최될 예정이며 중앙의 목련나무에 대한 영상에는 반찬 메이킹 영상이 없다. 말 그대로 탄탄한 검은 정장을 입은 전 세계 팬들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숨을 죽였다. 굉장히 파워풀한 아이고. 전화 10초까지 방송되는 진이의 남성미와 미모에 모두가 눈을 뗄 수 없다. K-팝 이 죽겠어요. 좋아요. 여기까지입니다. 빨리 공지를 받을 수 있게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